지난 11월 25일 고용노동부와 HD 조선해양을 비롯한 조선 3사의 사업주 자격 정부 인정 선포식 및 협약식이 체결되었습니다. 사업주 자격은 사업주가 일정한 검정 기준에 따라 근로자의 직업 능력을 평가 후 부여하는 자격으로 산업계에서는 안전 향상, 품질 향상에 근로자에게는 자격 취득으로 전문성을 높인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한국산업인력공단과 함께 사업주 자격이 역량 있는 기술인력 양성의 든든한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산업계와 더 많이 소통하고 현장에 계시는 여러분들 말씀을 듣고 또 그 부분을 국가 차원에서 잘 뒷받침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사업주 자격 운영기업으로부터 인정 신청을 받아 심의를 거쳐 인정서 발급, 직무능력 은행제 등재, 우수사례 포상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 중에서도 HD조선해양은 MetaVu의 VR 시뮬레이터 기반의 도장 교육훈련 시스템을 선보이며 시선을 한곳에 모았습니다. 조선 3사가 공동으로 개발한 도장 전문 자격 평가를 도입했습니다.
작업자가 정해진 시간에 도장 결함 없이 목표에 얼마나 근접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작업자의 숙련도를 등급화하고 해당 등급에 따라 자격을 부여하는 체계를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도장 전문 자격은 두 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2단계는 도막 시공 정확도가 70% 이상인 고급 기량을 검증하는 단계입니다. 이 시험 공간은 약 60제곱미터의 규모로 이 가상 공간에서 35분 이내 총 2회에 걸쳐 320마이크로미터의 도막 두께를 목표로 도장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구조 부재가 해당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시험이 종료되면 결과가 실시간으로 분석됩니다. 작업자의 작업 속도, 공사 거리 등에 대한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개선할 점들을 도출할 수도 있습니다. 작업자의 시험 결과가 제공되며 70점 이상을 달성할 경우 2단계에 해당하는 고기량자로 인정됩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외국인들이 5일을 교육을 받았을 때 바로 다음 주에 바로 현업에 투입할 수 있는 정도로.
MetaVu-VRush는 메타버스 전문 제조기업인 MetaVu에서 개발한 최첨단 도장 VR 솔루션으로 현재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 현대삼호, 현대미포 등 국내 주요 조선기업에 도입되었으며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도장 공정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이고 있습니다.